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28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1459일째입니다. 힘차게 외쳐 받기 전에, 네, 오늘 드디어 고명환TV에서 고독이 라이브 굿몽 밤 9시에 합니다. 문학과 요리의 만남, 함께 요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앞다리살, 돼지고기 전지 앞다리살 600에서 1000g, 마늘 10개, 청양고추 2개, 새우젓 한 스푼 정도 있으면 되겠어요. 굵은 소금 한 스푼. 요 정도 준비해서 문학과 요리의 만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 9시에 모두 유튜브 고명환TV에서 만나요. 네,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게으른 자는 시작하는 법을 모르고, 연약한 자는 끝까지 가는 법을 모르고, 성공하는 자는 멈추는 법을 모른다. 네, 이런 말을 합니다. 성공하는 자는 멈추는 법을 모른다. 이 말이 저는 멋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멈추지 않으면 그게 너무 힘들고 뭐 그런 삶 아니냐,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히려 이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가는 게 훨씬 재밌고 신나는 삶입니다. 멈춘다는 거는 우리가 시간을 버티듯이 때우듯이 그렇게 기다리고 지루하고 이런 삶을 이 멈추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독서하고 배우고 성장하고, 우리는 성장해야 됩니다. 어제보다 오늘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내가 요만큼이라도 성장한 나로 일어난다면 우리는 마음이 행복합니다. 그걸 내가 알죠. 근데 가끔 뭐 그러지 않은 날도 있죠. 근데 전반적으로 우리는 어제보다 오늘 훨씬 나은 나가 되어서 눈을 뜨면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면 될 것인가? 정말 5분 10분만 책을 읽어도 어제보다 나은 나가 되는 거고, 5분 10분만 운동해도 어제보다 나은 나가 되는 것이고, 5분 10분만 어제보다 핸드폰을 덜 보면 더 나은 나가 되고, 이게 바로 멈추지 않는 계속해서 나아가는 그런 사람이고요. 중간에 연약한 자는 끝까지 가는 법을 모른다. 우리가 문학을 제가 자주 읽자라고 말씀드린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문학은 끝까지 좀 읽어줘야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 어떤 연약함을 또 이겨내게 하는 게 문학 작품이기도 합니다.
제가 어젠가 얘기했던 안나 까레니나도 많은 분들이 댓글에 중간에 포기했다, 중간에 읽다가 말았다. 물론 그런 작품입니다. 레미제라블 5권 정말 읽다가 저도 몇 번을 못 읽고 그러다가 결국은 읽어냈을 때에 끝까지 가봤을 때에 그 성취감과 그 나의 성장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문학을 통해서 우리 그래 이 악물고 내가 한번 끝까지 가보자. 어떤 책은 모든 책을 안 그러셔도 됩니다. 어떤 책은 그래 내가 이 책은 한번 끝까지 가보자 하는 그런 어떤 우리의 끝까지 갈 수 있는 끈기, 능력 이런 거를 문학을 통해서 한번 길러보시고, 게으른 자는 시작하는 법을 모른다. 제가 5초의 법칙 5, 4, 3, 2, 1 하고 그냥 시작해버리는 just do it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러분만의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씩 만들어 놓으셨다가 자꾸 미루게 되고 미루게 되고 이런 거를 미루지 마시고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나만의 방식, 나만의 법칙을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 여러분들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게으른 자는 시작하는 법을 모르고 연약한 자는 끝까지 가는 법을 모르고 성공하는 자는 멈추는 법을 모른다. 오늘 이 문장 가지고 한번 세 가지를 다 나에게 적용해서 나는 이 세 가지를 어떻게, 두 가지는 어떻게 극복하고 한 가지 멈추지 않는 자, 이게 되기 위해서, 그리고 즐겁게 멈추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즐겁고 행복하게 얼마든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핵심은 성장, 그리고 그 성장에는 독서와 운동이 바탕이 된다는 거. 그리고 오늘 요리도 여러분 이 우리 인생을 엄청나게 재밌게 행복하게 윤택하게 해주는 그런 장르이기 때문에 오늘 밤 9시에 문학과 요리의 만남 한번 즐거운 시간, 우리 성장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플 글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공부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9. 이렇게 계속해서 성장하고 멈추지 않고 요리를 레시피를 개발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의 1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의 맛을 사로잡았다. 10. 이런 지혜. 게으른 자는 시작하는 법을 극복하고 연약한 자는 끝까지 가는 법을 알아내고 성공하는 자, 결국은 성공하는 자가 돼서 멈추지 않고 계속 성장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이런 지혜들을 7월 2일에 고전이답했다마땅히 가져야 할 부에 대하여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멈추지 않고 계속 성장해 나가는 그런 책이 됐다. 수십만 부가 해외로 수출됐다. 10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많은 동지 구독 여러분, 우린 이미 독서를 통해서 계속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게으른 자, 연약한 자가 아니라 성공한 자로 계속 멈추지 않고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 힘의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는 바로 시작하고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가고 그리고 멈출 줄 모르는 열정을 가지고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고독이 만일동지, 우리 모두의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오늘 밤에 앞다리살 준비해서 밤 9시에 만나요.